지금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 우리 동네에서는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요? 선생님과 함께 우리 동네를 한번 둘러봅시다. 편의점이 보이네요. 편의점에서는 무슨 일을 할까요? 아, 편의점 사장님은 물건을 팔고 있고 손님은 물건을 사고 있네요. 중식 음식점이 보이네요. 중식 음식점에서는 무슨 일을 할까요? 아, 음식점 조리사가 음식을 만들고 있고 손님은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네요. 문구점이 보이네요. 그럼 문구점에서는 무슨 일을 할까요? 아, 문구점 사장님은 물건을 팔고 있고 손님은 물건을 사고 있네요. 저기 카페가 보이네요. 카페에서는 무슨 일을 할까요? 아, 카페 종업원이 커피를 만들고 있고 손님은 커피를 마시고 있네요. 저기 치과가 보이네요. 치과에서는 무슨 일을 할까요? 아, 의사 선생님이 진료를 보고 있고 환자는 치료를 받고 있네요. 저기 미용실이 보이네요. 미용실에서는 무슨 일을 할까요? 아, 헤어 디자이너가 머리를 손질하고 있고 손님은 머리 손질을 받고 있네요. 옆에 세탁실이 보이네요. 세탁실에서는 무슨 일을 할까요? 아, 세탁실 사장님이 세탁을 하고 있고 손님은 자신의 옷을 맡기고 있네요. 어린이집이 보이네요. 어린이집에서는 무슨 일을 할까요? 선생님이 아이들을 돌보고 있고 학부모님은 아이를 맡기고 출근을 하네요. 저기 버스가 보이네요. 버스에서는 무슨 일을 할까요? 버스 기사님은 운전을 하고 있고 손님들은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네요. 이처럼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만들거나 우리 생활을 편리하고 즐겁게 해주는 활동을 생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생산한 것을 사용하거나 이용하는 것을 소비라고 합니다.